어, 회드가 딜을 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유리해요. 그러면 나는 M을 쓰지 않고 상대방은 M을 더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영적인 측면에서도 내가 상대방보다 더 많은 딜을 할 수 있으면 무조건 유리해요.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잘하는 술사들은 유연을 둘둘 말고 그게 뭐 그 정령으로 변신하면 피가 찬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앞에서 계속 나대면서 나 때려 나 때려 해놓고 나는 위험하면은 기둥 돌아서 피를 저, 저절로 채우고 이런 식으로 세이브하기도 하고 다 전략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거죠. 예.
악사 까나요?
예. 근데 뭐 옆에 두루 보이면 두루 까고 하늘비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공포만두님 이 또 우리 또 바로 가세요. 바로 가세요. 망설이지 말고 바로 가. 망설이지 마. 암스까지. 요거 한 빠져주고 가시 넣어주고 악사 감금, 악사 감금, 악사 감금, 악사 감금. 두루 가요. 두루 가요. 두루 강타 넣어줄게. 오케이, 해제. 같이 밀어, 같이 밀어. 같이, 같이 가라. 같이 가라.
네.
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잡았어요, 악사.
오케이, 좋아요. 감금을 왜 넣는지 아, 아시겠죠?
네.
딸피 됐을 때 두루가 나와서 과성장을 넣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감금 넣어버리면 두루는 나왔는데 힐을 할 대상이 없어져 버리잖아.
음. 아.
그때 두루를 까면은 두루가 딸피가 되잖아요. 그럼 과성장을 누구한테 넣을지 되게 혼란스러워. 둘, 둘 중에 하나는 딸피가 돼. 그러면 너 아니면 너 죽어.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야.
이해했습니다.
네. 뭐지? 뭐야. 이상한 얘기 하지 마세요. 저는 <laughs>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천백 간신히 찍는 즐겜 유저예요. 그, 그런 얘기 자, 아, 잘못했다가 <laughs> 그 냅다 제가 저걸 받아 먹으면은 <laughs> 이제 포로 불편러들이 다, 다 등장하는 거지. 검투사 형님들께서 어, 불편한데? <laughs> 이러는 게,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나한테 도움될 게 하나도 없어. <laughs> 그 말은. 자, 이것도